네, 반갑습니다. 차백입니다. 지금 이제 중동에서 드리프트 코인을 조금 눈여겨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저도 영상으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자, 드리프트 프로토콜은 이제 중동 투자들 사이에서 시선이 좀 집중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UAE 거대 벤처 캐피털 대규모 전략적 투자를 검토 중이다라는 내부 정보가 지금 현재 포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는 드리프트는 이제 가격과 생태계 전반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영상에서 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드리프트 프로토콜의 스펙을 좀 정리해보면요. TVL은 대략 1.05 billion 달러를 돌파했고요. 이것은 25년 1월 기준 솔라나 DeFi 프로젝트 중 상위권에 진입할 수 있는 총 예치 자산 금액 규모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가격은 0.858달러로 지금 코인게코 실시간 기준으로 24시간 거래량은 35% 정도 급등을 했고요. 일일 거래량은 26.7 밀리언 달러이고 레버리지 연간 수익률은 대략 45.2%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요. 일단은 중동 자본 유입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골프 크립토 캐피털의 움직임이라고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려. 아부다비에 본사를 둔 이제 골프 크립토 캐피털이 드리프트 팀과 4차 투자 미팅을 완료가 되었죠. 그리고 이 벤처 캐피털은 25년 현재 2.1 billion 달러의 규모의 DeFi 전문 펀드를 운영 중이에요. 쉽게 말해서 중동 지역과 최대 crypto 투자자로 평가를 받고 있는 회사이고, 드리프트 쪽으로 이 캐피털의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요. 당연히 드리프트 코인은 거래량이 조금 더 증가가 되면서 가격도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테이블 위에 딜, 이제 협상을 어떻게 했냐면 전략적 투자 규모는 대략 30에서 50 밀리언 달러, 토큰 할당은 드리프트 토큰 10% staking pool로 조건을 내걸었고요. 지역 확장은 두바이 핀테크 허브 선물 앱 베타 론칭이 예정이 되어 있다. 좀 더 흥미로운 점은 뭐냐면은 UAE 정부가 26년도까지 crypto 파생 상품 시장의 40% 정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중동이란 국가는요, 세금이 0%죠. 그리고 지금 현재 crypto 시장에서 가장 많이 실생활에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그런 기반을 다져주고 있는 게 바로 중동 국가다. 그래서 드리프트가 이제 중동에서 관심을 받는 건 매우 우리에게 큰 호재로 다가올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단기 시나리오는 이제 3에서 6개월 정도는 대략 TVL이 한 500 밀리언으로 증가되지 않을까. 그리고 거래 볼륨량은 대략 4배 정도 증가가 되면서 slippage는 60% 감소하면서 대형 트레이더도 유입이 좀 기대가 된다. 그리고 가격 타겟 분석으로는요, 단기로는 1.7배, 그리고 중기로는 한 4배 정도, 그리고 거래소 상장 가능성은 OKX 등 이제 CEX 상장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동 국가가 그런 트리거적인 역할을 해주게 되면은 당연히 대형 거래소에서는 자동적으로 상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나서 커뮤니티와 시장의 뜨거운 반응을 좀 살펴보면요. 드리프트 공식 X 계정에서 어제 의미심장한 포스트를 게시했죠. 지역 파트너십 힌트라고 해놓고 더운 모래사장에서 온다 라는 이제 그런 이제 중동을 암시하는 명확한 신호를 지금 트위터에서 발표를 했고요. 디스코드에서도 커뮤니티 반응이 좀 폭발적이었어요. 24시간 내 디스코드 신규 멤버가 8,000명으로 유입이 되었고요. 투자자들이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지표이기도 하죠. 그리고 사우디 PIF 파이프 연결고리인데 사우디 공공투자펀드 PIF가 15 billion 달러를 DeFi 펀드를 론칭하면서 솔라나 perp 프로젝트에 4개를 선정을 했는데 드리프트가 top 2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요. 커뮤니티 참여부터 이제 이벤트 캘린더 체크, 리스크 관리, 제가 이런 것도 다 설명을 드리긴 할 텐데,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드리프트 코인으로 연간 수익률 staking으로 해서 복리 형식으로 자동적으로 수익이 생기는지 그런 방법들과 이런 속보적인 내용들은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다 그 방법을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는 당연히 뭐 현물부터 해서 선물 시장까지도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차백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체크하셔가지고 참여할 수 있는 링크도 걸어 놓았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무료니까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가족분들하고 어떻게 시장에서 수익을 보고 있는지 영상으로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끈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파격적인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차백이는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비, 참가비 일절 없습니다. 가입비, 참가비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파격적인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패밀리 분들과 현물 혹은 선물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현물, 즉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매매하시는 가족분들과 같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실제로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적게는 하루에 8%, 많게는 20% 이상을 현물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데, 물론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분석이 끝나고 자리가 오면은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네 번 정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진입을 위한 타점도 실시간으로 오픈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고 있죠.
현재 보시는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모든 포지션과 수익률을 오픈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궁금해하실 텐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픈해드리는 거고, 투명성 있게 오픈해드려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의심 정말 많습니다. 정말 좋은 자세예요. 아직까지 차백이를 믿지 못하고 그냥 나는 실시간으로 관망 좀 해보고 차백이의 패밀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들어가시면 제 개인 번호로 차트보는 백수라고 남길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놓은 거고요. 두 번째 링크는 타점 제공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양한 혜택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양식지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5초면은 원하시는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보는 백수 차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